안녕하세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가져온 신작 게임 리뷰는 열혈 시리즈의 삼십오 주년 기념 작품 열혈 삼국지입니다. 장르는 횡스크롤 액션이며 출시는 칠월 이십일일, 플랫폼은 플스포, SWITCH, 피씨입니다. 본 타이틀은 일판으로 이십일 년 십이월에 출시 이후 국내는 아크시스템웍스를 통해 정식 발매가 진행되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해당 순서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열혈 시리즈는 팔십에서 구십 년대생이라면 한 번쯤은 해보셨을 시리즈 작품입니다. 본 타이틀은 패미컴판 다운타운 스페셜 쿠니오군의 시대극이다 전원집합의 흐름을 계승했으며 삼국시대의 후한 지역을 배경으로 난세를 살아가는 주인공 관우를 그린 내용의 게임입니다. 국내에서는 일판이 작년 십이월에 출시하였을 때 한글화를 기다리고 있던 유저들도 다수 있었는데 고맙게도 정식 한글화로 국내에도 출시를 해주었습니다. 만약 본 타이틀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그래픽을 적응하는 게 절대 쉽지 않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인 여담으로는 제 와이프님은 콘솔 게임을 플스포로 입문을 했던지라 본 타이틀을 경험해보며 광기 어린 웃음으로 저에게 얼마 주고 사왔는지 물어봤습니다. 게임은 그래픽이 전부가 아닌데 그러면 요즘 애들은 모르고 관심도 없는 게임 열혈 삼국지만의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열혈 삼국지는 횡스크롤 기반 액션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삼국지 정사가 아닌 연의 기반이며 관우가 주인공으로 도원결의부터 적벽대전까지 총 여섯 개 챕터로 진행이 됩니다. 스토리 모드에서는 주인공 관우로 진행되며 메인 스토리와 서브 퀘스트를 자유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게임은 기본적으로 횡스크롤 액션 장르이기는 하지만 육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장비와 스킬은 자금을 획득하여 얻을 수 있으며 스탯은 leveling으로 펀치, 킥, 무기, 던지기, 지력, 운, 맷집 일곱 개로 나눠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알피지 자금 및 레벨 노가다는 굳이 할 필요 없는 수준인데 개인적으로도 노가다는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은 이유가 챕터 난이도의 레벨 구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레벨을 너무 높이면 금방 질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전투는 펀치, 킥, 점프 공격, 잡기, 펀치 플러스 킥 버튼으로 공격이 가능하며 일곱 가지 무기 필살기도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스킬은 하나로 고정이라 다른 기술을 사용하려면 바꿔주셔야 합니다. 초필살기는 두 개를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으며 계략은 네 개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격감은 열혈 시리즈를 해보셨다면 만족하실 만한 수준이고 스킬들도 다양하며 우리에게 익숙한 기술도 많아 옛 추억 향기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의 난이도는 연파, 경파, 귀경파, 열혈경파 네 개의 난이도가 있고 경파부터 클리어를 완료해야 다음 난이도가 개방됩니다. 기본 챕터가 여섯 개로 적벽대전이 끝이고 일 회차 플레이 타임은 스무 시간 안팎이라 많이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회차 플레이를 한다면 서른 시간 이상도 가능합니다. 회차 요소에 관해서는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대사와 보스전 구성들이 달라지기는 하지만 대사 부분은 열혈강파 난이도가 아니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회차 플레이를 안 하기에는 회차 요소들은 존재하기 때문에 그냥 게임을 천천히 즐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플레이어블 캐릭터의 경우는 스토리 모드에서는 캐릭터가 관우로 고정이지만 보너스 모드에서는 등장하는 스물네 명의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물음표로 있는 캐릭터는 난이도에 따라 해금이 되며 클리어 방식은 타임 어택으로 각 스테이지 보스를 클리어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식입니다. 싱글 플레이뿐만 아니라 멀티 또한 가능합니다. 스토리 모드와 보너스 모드 삼국영웅록은 일 피, 이 피 협력 플레이가 가능하여 친구와 같이 로컬이나 멀티로 같이 즐길 수 있습니다. 다른 추가적인 사항으로는 인터페이스가 단순하기 때문에 챕터 하나 정도만 진행해도 금방 익숙해져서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으며 특히나 사운드 비지엠은 진짜 일품입니다. 물론 와이프님처럼 처음 이 작품을 접하시는 거라면 촌스럽다고 느낄 수 있는 비지엠의 환멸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제 와이프님은 콘솔 경력이 오래되지 않아서 그런지 드래곤 퀘스트, 슈퍼로봇 대전의 비지엠을 옆에서 듣고 있으면 소리를 지르십니다. 제일 싫어하는 비지엠은 슈로대에서 콤바트라를 가장 싫어하는데 억까 멈춰줬으면 하네요. 하지만 여러분들 특히나 팔십에서 구십 년대에 태어나셨던 분들이라면 이 특유의 향수를 알기에 대만족하실 거라 생각됩니다. 열혈 삼국지에서 가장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플레이 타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난이도에 따라 회차 플레이 요소와 숨겨진 요소가 있지만 기본 스토리가 챕터 여섯 개가 전부입니다. 회차 플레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보자면 본 타이틀의 회차 플레이 요소는 저처럼 익숙하신 분들은 그러려니 할 수도 있고 재밌게 즐기실 수도 있지만 만약 회차 플레이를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일 회차로 만족하기에는 힘들어 보입니다. 일 회차 플레이 타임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노가다를 하지 않는다면 스무 시간 넘기는 게 힘들기에 가격 대비 순수 볼륨을 따지신다면 조금 불편할 수도 있으니 이 부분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열혈 삼국지는 올드 게이머에게는 정말 만족할 수 있는 타이틀이지만 와이프님처럼 처음 접하신다면 예상되는 반응으로는 이 그래픽은 뭐임? 사운드는 뭐 이리 촌스럽고 모바일 게임도 이 정도는 아니겠다. 심지어 가격은 사만 원이 넘네? 정도로 스택이 쌓이다가 STEAM 환불 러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여 신빙성은 있는 결론이기에 만약 주변에 추천을 해주시는데 열혈 시리즈를 모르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신다면 콘솔 기기로 추천을 해주시기보다는 피씨 스팀으로 추천을 드려서 맛을 먼저 보시길 바랍니다. 여담으로 이건 갓게임이라고 제가 열심히 항변을 하자 와이프님이 너무 충격을 먹어서 회사 동생에게 한번 맛보라고 권유를 해줬는데 게임 같은 거 하지 말고 일이나 열심히 하라는 건가요? 라고 답장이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열혈 삼국지는 열혈 시리즈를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지만 해당 시리즈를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추천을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플랫폼의 경우에는 트로피 달성을 하시는 분들은 플스 버전을 선택하시겠지만 그게 아니시라면 휴대모드로 언제 어디서든 누워서 즐길 수 있는 SWITCH로 힐링하며 즐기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어차피 떨어질 프레임도 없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시거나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